금강유역환경회의 등 환경단체들이 환경부를 찾아 세종보 철거와 공주보 부분 철거의 조속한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그해 2월에 문제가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용수 이용대책과 유역 주민과의 협의 등을 거쳐 어렵게 결정한 만큼 신속히 집행돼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재배연화가 때문에 물이 안 나오는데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4대강 사업을 옹호하고 현 환경부 장관은 보 해체에 회의적인 것도 문제라는 주장입니다. 경제 타당성 분석 평가에서 보 해체가 유리하다는 결과가 나왔는데도 시간을 끄는 것은 정략적 판단이라는 지적입니다.
경제성 유무도 중요하지만 강의 생명이 살아나는 거에 대해 더 동의를 하고 계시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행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민호 세종시장 당선인은 세종보는 4대강 사업이 아니라며 수변형 관광지 등 금강 르네상스를 내걸어 논란의 재점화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세종보가 설계된 것이 2006년도 행복도시 기본계획에 설계된 것입니까? 아니면 이명박 대통령의 4대강 계획으로 설계된 것인지.
이런 가운데 환경부 4대강 조사평가단은 세종보 철거 공법과 예산 등 관련 용역을 이달 말까지 진행한 뒤 민간협의체를 통해 최종 결정하기로 해 결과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임홍열입니다.